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벌써 십일월도 이제 마지막 주가 되었어요. 그쵸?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벌써 십이월이 시작되었네요. 요즘 with 코로나에서 좋아지나 싶었는데 다시 좀 코로나 걸리신 분들이 좀 많아지셔가지고 많은 혼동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스크 꼭 쓰시고, 예, 가능한 집에서 이렇게 셀프 운동을 할 수 있도록, 예, 집에서 많이 지내주시고 사람이 많은 곳에는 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저랑 또 만날 수 있으니까요. 예, 오늘도 그래서 집에서 혼자 전신 운동으로 할 수 있도록, 네, 같이 해보겠습니다. 일 번은 왼손 올리면서 왼발 올리고 오른손 올리면서 오른발 올릴게요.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한 번씩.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이 번은요, 앞에 터치 두 번, 백 터치 두 번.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돌아오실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돌고 삼, 사, 오, 육, 칠, 팔. 마지막 오른쪽으로 vine step을 간 다음에 왼쪽으로 vine step 갈게요. 일, 이, 삼, 터치. 왼쪽으로 삼, 터치. 그럼 오른발 세웠잖아요. 그럼 다시 여기서 오른발을 눕히면서 왼발을 들고 다시 반대로 해서 일, 이, 삼, 사. 이 번 터치 셋, 넷, 차차차 차차차 찍고 돌고 차차차 차차차 찍고 돌고 오른쪽 한 번 찍고 왼쪽 한 번 찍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뒤를 보고 정리해드리면 왼손 왼발을 올리고 오른손 오른발을 올려서 두 박자씩 일, 이, 삼, 사 한 번씩 셋, 넷. 이 번 찍고 찍고 차차차 차차차 찍고 돌고 또 차차 또 차차 다시 돌아서 오른쪽 가서 터치, 왼쪽 가서 터치. 네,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쉬운 거예요. 옛날에 배운 스텝이에요. 네, 같이 콩바 음악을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왼손, 오른손, 왼, 오, 왼, 오, 찍고, 둘, 차차, 둘, 돌고, one, two, three, four,
대하기 싫다, 뜨거워 싫다.
eight, 둘, one, two, three, four,
한낮의 사랑이 타지 않는 차가워진 저 달빛이 좋다.
차차,
차가워졌다. 그녀의 모습 정말 이해할 수가 없다.
오른쪽, 찍고, one, two, one, two, three, four,
저 사랑을 꿈꾸는 그녀 알고 보니 정말 헤어지려 하네.
둘, 셋,
잡을래도 잡을 수 없네. 나 그녀 정말 사랑하나 봐.
오른쪽, 안 돼, one, two, one, two, three, four, one, two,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달빛의 그녀 꿈꾸는 그녀 꿈처럼 잘 가라 말했더니 바로 그냥 차가워진 그녀, 냉정한 그녀, 그녀의 맘속을 정말 헤아릴 수 없잖아.
한 번 더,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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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저 사랑을 꿈꾸는 그녀 또 다른 사랑 찾아 떠나가는 그녀 잊을래도 잊을 수 없네. 나 그녀 정말 보내야 하나.
안 돼.
정말 왜 날 떠나고
One, two, 한 번, 두 번. 네, 이렇게 해서 제자리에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운동을 해보았어요. 여러분 반복해서 한번 집에서 운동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 작품은 이번에는 그동안 안 했던 거예요. 그래서 한번 스텝을 밟아볼게요. 오른쪽으로 갖고 힐, 그 다음에 앞으로 들고, 그 다음에 찍고 킥 할 거예요. 그래서 용어는 힐, 훅, 터치, 킥. 그래서 힐, 훅, 터치, 킥. 뒤로 뒤로 코스터. 자, 오른쪽에 있으니까 왼발 되겠죠? 그 왼발도 힐, 훅, 터치, 킥, 찍고 차차차. 이렇게 다시 일 번 힐, 훅, 터치, 킥, 뒤, 뒤 바꾸고 힐, 훅, 터치, 킥, 뒤에 찍고 차차차. 삼 번 찍고 돌고 차차차, 다시 돌고 셋, 넷. 그래서 오른발 찍고 차차차, 왼발 찍고 차차차. 그래서 차차차 스텝을 넣어서 오늘은 다리 운동을 집중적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앞에 보고 뒤에 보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보면은 힐, 훅, 터치, 킥, 뒤로 뒤로 바꾸고 힐, 훅, 터치, 킥, 뒤에 찍고 앞으로 차차. 자, 찍고 돌고 차차차, 차차차, 다시 돌고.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이렇게 다리 운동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앞에 보고 갈게요. 자, 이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일 번 원, 다리 쭉 스트레칭하고 투, 쓰리 찍고 포, 원, 투, 쓰리, 포, 뒤, 뒤 바꾸고. 이 번 힐, 훅, 터치, 킥 찍고 앞으로 차차. 삼 번 찍고 돌고 차차차, 차차차, 다시 돌고. 오른발 찍고 차차차, 왼발 찍고 차차차. 네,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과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One, two! 일 번, one, two!
A day in gray, forget about your cabriolet.
자, two!
Canvas over the hills, through the fog,
왼발, 셋, 일 번, one, two!
full of clouds.
바꾸고,
To go out, I want to play, play it tight, play it loud all day and night.
one, two! 셋, 넷, 일, 구! 왼발,
It's raining, oh, it's making me ill.
One, two!
What a day,
오른발, 셋, 넷, 다섯, 여섯, 바꾸고, 왼발
down in my bed. My nose is red, my nose is red.
돌고,
I feel pain in my head.
오른발,
Now I'm sick, now I'm ill.
one, two! 왼발, 짚고 앞으로,
Give me a 'cause I like to play it tight, play it loud all day and night.
셋, 넷, 에이.
It's raining, oh, it's raining, oh, it's making me ill.
오른발,
Go to Scotland, please take care.
One, two, three, four, 디디 바꾸고, 왼, two, 짚고, 시작! One, two, 왼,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앞에 정면 보고 같이 운동을 해보았습니다. 어때요? 좀 어렵나요? 다리가 드는 것만 앞에 뒤꿈치, 그 다음에 구부렸다가 앞에 발, toe로 찍고 차고, 그래서 왼쪽, 오른쪽 다리를 들었을 때는 왼쪽 다리 근육에 힘이 가도록. 그래서 원, 투, 쓰리. 그럼 넘어지지 않게 얼른 차고 뒤로 가서 바꾸고 다시 왼발로 찍고 차고 다시 놓고 앞으로 갔어요. 그래서 다리 운동에 신경을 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리 집에서 이렇게 혼자 둘, 원, 투, 다다단, 원, 투, 원, 투, 다다단 이렇게 운동을 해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같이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면서 계속 운동을 해주시고요. 요즘 갑자기 날씨가 엄청 많이 추워졌어요. 그쵸? 그래서 건강에 어, 매우 유념해서 조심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독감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건강하게 일주일 잘 지낸 다음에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